LG그램 십칠 코어 아이 파이브는 가성비 최고의 사무용 노트북으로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. 첫째, 십칠 인치의 넓은 화면과 뛰어난 해상도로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둘째, 팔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성능을 자랑하며 내장 마이크와 소음이 적은 키패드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. 셋째, 리퍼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정품 박스와 완벽한 포장으로 새 제품 같은 느낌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완벽한 퀄리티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이 제품을 추천하고 싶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